반짝반짝 달이 빛나는 가을밤, 한가위에 둥근 달이 뜨는 밤. 고양이 작가 달나무입니다. 열혈 구독자님 마동탕님께서 오랜만에 교토의 추석 이야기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사진첩을 꺼내봤다. 사진 보다 보니 정말 그립고 재밌었던 추억이 떠올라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안녕 교토 영상툰을 못 올리는 아쉬움을 이번 영상을 통해 조금은 달래볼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일본에서 오래 지내다 보면 문득 왁자지껄한 고깃집에서 친구들과 함께 삼겹살에 쇠주 한잔하던 이런 한국의 추억이 너무 그리워진다. 한국 드라마 보다가 그런 장면 나오면 그 안으로 확 뛰어들어서 나도 같이 어울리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 들게 된다. 그래서 결국 한국 느낌 나는 고깃집에 고기 구우러 가기로 했다. 당연히 안미녀와 같이 말이다. 그리고 교토툰에는 등장 안 했는데 이미녀라고 절친이 한 명 더 있다. 안미녀, 이미녀, 달나무 이렇게 셋이 친했던 이유가 유학생들이 다 어린데 우리만 30대였거든. 직장 생활하다가 오고 만화하다가 오고 우리는 사회생활하다가 유학 온 사람들이었어. 마침 성격도 맞고 맛있는 거 좋아하는 것도 맞고 다 맞아서 자취도 같은 기숙사에서 한 거다. 안미녀, 이미녀는 나보다 일본에 훨씬 더 오래 있었기 때문에 어디 가고 싶다 그러면은 알아서 척척 안내해주고 나는 그냥 매미처럼 달라붙어서 따르기만 하면 됐기에 너무 편했다. 그날도 한국 식당 가서 고기 구워 먹고 싶다 내가 이렇게 쫄라서 그들이 가게를 물색해서 나를 데려가 준 거다. 우리의 교통수단은 무조건 전차. 난 교토에서 버스나 지하철보다 전차를 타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 창을 통해 아름다운 자연, 교토의 시골 풍경을 구경할 수 있었거든. 속도는 느린 편이지만 레일 위를 칙칙폭폭 달리며 맨 앞에 앉아서 전면 창을 보는 것도 재미있었어. 표도 종이로 끊어서 역장 아저씨한테 보여주는 아날로그 감성이 낭만 그 잡채였단 말이지. 전차를 타고 가게에 도착했는데 일본 드라마 심야식당이 떠오르는 소박한 느낌의 장소였다. 소주를 대신해서 사이다 시키고 곱창, 내장 이런 것도 시켜봤다. 여기선 곱창을 호르몬이라고 불렀어. 매콤한 양념이 배어서 따로 양념장 찍어 먹을 필요도 없게 맛있더라고.
상추에 싸먹는 것 자체가 한국 문화라 진짜 한국에 돌아온 기분이 들더라고. 다른 점은 우리처럼 파절이나 양파절임이 없고 대신 양배추 샐러드가 나온다는 거. 제법 마늘도 구워서 진짜 한국식으로 얹어 먹었지. 여기 메뉴가 김치, 나물, 비빔밥, 완전 한국이다 한국. 술은 생맥주, 그냥 맥주, 추아이. 추아이란 건 과일 주스처럼 아주 약하고 맛있는 술이다. 요즘 우리나라 편의점에도 많이 들어왔더라고. 가게 곳곳이 냉장고도 그렇고 완전 한국 느낌이다, 한국 느낌. 식당 주인 아저씨가 교포였는지도 모르겠다. 교토나 오사카는 우리나라 교포분들이 많이 사시거든. 고기를 다 먹으면 마무리는 항상 뜨끈하게 데핀 우롱차가 나온다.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다 먹고 나와서야 가게 간판을 찍어봤는데 뭐야? 간판에 가게 이름은 없고 오모치 카에리 데키마스, 저건 포장됩니다 이런 뜻인데 저걸 저렇게 대문짝만하게 써놨네. 교토에 살면서 한국 식당 고깃집 느낌 느끼고 싶은 사람에게 여기 방문을 추천한다. 나와서는 또 이렇게 자판기에서 커피 한 잔 때려주는 게 낭만이지. 길다방이라고 옛날 사람들은 자판기를 그렇게 불렀다. 이걸 먹고 그냥 집에 갔느냐? 아니지. 마침 키요미즈테라 청수사라고 절이 있는데 가을이면 대대적으로 빛의 축제, 라이트업 행사를 한다. 그 기간만 특별히 야관 관람이 열려서 거기에 가기로 했다. 짜잔! 순간이동해서 도착했다. 깜깜한 어둠, 기요미즈테라에서 뿜어져 나오는 푸른 빛은 관음의 자비를 나타내는 것으로 밤하늘을 비추며 교토의 야경을 몽환의 밤으로 만들어준다. 봄에는 벚꽃과 가을에는 단풍과 함께 빛의 축제가 열리는데 그 중에서도 가을 단풍 라이트업이 더 인기가 많다. 단풍의 붉은색과 조명이 어우러진 오렌지 그라데이션이 가장 압권의 광경이라고 한다. 교토의 야경. 저 멀리 홀로 높게 솟은 교토타워도 보인다. 당시 스마트폰 시대가 아니라 영상은 못 찍었지만 나름 내가 DSLR 카메라 보유자잖아. 사진 퀄리티가 높아요. 영상 안 부럽쥬?
여긴 성스러운 폭포인데 여기서 물 마시면 장수한다나 뭐라나 믿거나 말거나. 여긴 달의 정원인데 수면 위에 비친 달과 단풍의 모습이 마치 시간의 흐름을 멈춘 듯 빠져들게 한다. 아름다운 풍경을 실컷 보고 나니 또 배가 출출하네. 아까 먹은 고기? 청수사 올라오느라 벌써 다 소화됐지. 그럼 이제 간식 사 먹으러 가야지. 이 라이트업 기간에는 전국 방방곡곡, 심지어 해외에서도 관광객이 엄청 몰려오기 때문에 청수사 근처가 아주 북적북적하다. 한국말이 더 많이 들릴 정도로 우리나라 관광객이 진짜 많다. 우리가 여기 상가를 다 먹여 살리고 있다니까. 반드시 가야 하는 추천 간식집은 여기 야스하시 말차 크림빵집이다. 줄 서서 먹어야 할 정도로 와글와글하다. 맛 어떠냐고? 말해 뭐해. 그냥 입에서 살살 녹지. 따끈한 아메리카노와 함께 먹으면 쓴맛과 달콤한 맛이 어우러져 입안에서 펑펑 축제가 열린다. 근데 이 절이 엄청 언덕배기에 있는데 다리 아파서 노약자들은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걱정 없는 게 이렇게 인력거 서비스가 있다. 얼마냐고? 나도 안 타봐서 몰라. 돈 없는 유학생이라 난 무조건 다 도보로 다녔다. 그래서 교토에 있는 동안은 무지 날씬했다. 자전거 타고 다니지, 걸어 다니지, 학교도 언덕배기지, 동네도 산과 밭, 풍경사진 찍겠다고 엄청 나돌아다녔거든. 식사는 거의 안미녀가 만들어주는 주먹밥 먹거나 슈퍼 문 닫을 때 할인하는 도시락 사 먹고, 라면으로 일주일 버틴 적도 있고 낫또로 일주일 버틴 적도 있고, 그래서 식비를 거의 한 달 10만 원 정도로 무조건 해결했거든. 자동 다이어트지. 어디서 잔치 났다, 파티한다 그러면 밥 얻어먹으려고 무조건 참석하고. 그럼에도 그 시간들이 지금은 다 재밌었던 것 같고 이렇게 또 이야기거리가 되네. 역시 젊어서 고생은 콘텐츠야. 오늘은 가을을 맞아 교토의 가을 추억, 교토툰을 대신해서 작업실 채널에서 회상해봤다. 반응 좋으면 교토썰 여기서 계속 푼다. 만화가 아니라 사진으로 보니까 오히려 좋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